안녕하세요, 대동입니다. 오늘은 LG의 무선 이어폰 xboom Buds를 들고 왔습니다. 올해 1월 초에 출시한 가성비 무선 이어폰입니다만 최근에 LG에서 xboom Buds의 상위 모델 xboom Buds 플러스와 하위 모델 xboom Buds 라이트를 각각 따로 출시하면서 포지션이 애매해진 이어폰이기도 합니다. 그냥 적당히 괜찮고 기능 많은 10만원 초중반대 이어폰으로 남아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xboom Buds 플러스의 리뷰 영상들을 찾아보니 성능상 다른 점은 크게 없는 상태로 몇 가지 기능들을 추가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능을 추가하고 나서 10만원 후반대까지 가격을 올렸는데 거기에 3만원 정도만 더 투자하면 살 수 있는 톤프리 UT90S와 비교되면서 크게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 게 아쉽더라고요. 1월에 xboom Buds라는 신제품 나왔다고 신나서 주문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가성비 라인 중에서도 어중간한 포지션이 되었다는 점에서 괜히 손해본 기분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핀잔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xboom Buds의 성능 간단히 설명드리고 정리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입니다. 기둥이 없는 스테인리스형 디자인으로 전반적으로 동그랗고 뚱뚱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wingtip이 존재한다는 점인데 귓바퀴에 끼우는 게 아닌 귓구멍 옆으로 이어져 있는 연골에 걸어서 고정한다는 느낌입니다. 덕분에 착용감은 만족스러웠네요. 다만 착용샷은 별로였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앞에서 봤을 때 이어폰이 많이 삐져나와 있는 느낌입니다. 디자인을 희생하고 실용성을 챙긴 느낌이었네요. 케이스 디자인은 심플하고 작아서 휴대에 용이합니다. 배터리 사용시간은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 이어버드 단독 7.5시간, 케이스 포함 22.5시간입니다. 다음은 노이즈 cancelling입니다. LG 엑스붐 버즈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가격 대비 무난합니다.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요즘 날아다니는 이어폰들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요. 제일 아쉬웠던 부분은 버스같이 크게 흔들리는 대중교통 환경에서는 쿠구궁하는 진동음이 꽤 들어오는 느낌이었습니다. 다른 부분은 무난하게 괜찮아도 이게 저한테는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네요. 그리고 엑스붐 버즈는 기본적으로 wind noise가 좀 심한 편입니다. 하지만 그 점은 어플 설정에서 wind noise 제거를 통해 확실히 없앨 수 있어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사운드입니다. 10mm 다이나믹 드라이버에 그래핀 코팅을 적용한 이어폰인데요. 안드로이드 AAC를 기준으로는 소리가 약간 건조하면서 텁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만 밸런스는 잘 잡혀 있어서 기분 나쁜 왜곡보다는 특색 있는 캐릭터로 적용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의외로 저음이 단단한 느낌이었고요. 스네어 같은 중고음에서 고음 사이 대역은 약간 억제되어 있으면서도 소리 성향이 밝은 편에 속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해상력이 뛰어나거나 공간감이 넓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몽환적인 분위기 연출에 있어 강점을 보이는 이어폰이었습니다. 한 가지 걸리는 점은 제 귀에는 치찰음이 좀 들리네요. 다만 이건 사람마다 나타나는 착용 편차에 의한 것 같아서 참고만 해주세요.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10만원 초중반대라는 애매한 가격대에서의 선택지로는 나름 타당하다고 느낍니다만 그 위아래로 경쟁할 강자가 너무 많은 이어폰이기도 합니다. 당장 동가격대에 갤럭시 버즈 3 팬 에디션이 있고요. 가격 좀만 더 투자하면 갤럭시 버즈 3 프로나 톤프리 UT90S가 있고 10만원 아래로는 CMF 버즈 프로 2도 있고 갤럭시 버즈 팬 에디션 1세대가 미개봉 중고로 풀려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엑스붐 버즈 플러스라는 것이 풀리면서 일반형은 더욱더 구매하기 애매해진 포지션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플러스 모델을 사자니 조금 더 보태서 UT90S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한 단계 급이 낮은 이어폰을 사자니 왠지 손해보는 것 같은 딜레마에 놓이게 되는 느낌이랄까요. 가성비 라인업에서 되도 않는 급 나누기만 하지 않았어도 저는 나름 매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어필이라도 한번 해봤을 텐데요. 지금으로서는 엑스붐이라는 라인업 자체가 애매해 보이는 느낌이 저는 강하게 들었습니다. 당장 떠오르는 건 그래핀 소재를 이용한 엑스붐 버즈만의 음색 말고는 큰 매력 포인트가 없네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이상 대동이었습니다.